가족, 연인, 친구, 나의 전부 같았던 사람을 떠나보냈을 때 슬픔은 말로 다 할 수가 없고 깊은 고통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슬픔을 가볍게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이와의 이별은 괴로움이다. 내가 약해서 그런 것이 아니다. 사랑했기 때문에 아픈 것이다. 우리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이를 잃은 슬픔은 비단 너만의 것은 아니다. 이 세상 모든 집마다 이별의 눈물은 있다. 부처님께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만남은 인연 따라 모였다가 인연이 닿으면 흩어지고 생겨난 것은 반드시 사라진다. 몸이 무상하니 머물 수 있는 시간이 다했기 때문이다. 그들을 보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보시는 그들을 위해 내 삶을 더 선하게 사는 것입니다. 선행을 하고 못다 한 일을 기억하며 실천하고 바라던 나의 좋은 모습을 조금씩 이루어가는 것, 이 모든 것이 그들을 위한 공양이 됩니다. 슬픔이 슬픔으로 끝나지 않고 공덕을 짓는 힘의 원천으로 승화시키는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석가모니불.